안녕하십니까. 각도기 인사이트 증시각도기 곽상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회사에서 아주 아끼고 어, 저희 회사에서 가장 어, 촉망받는 후배 한 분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함께 오늘 기술적인 시중 동향들 한번 알아보고 젊은이들이 느끼는 어떤 기술 문화 이런 것들도 한번 서로 이야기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신한금융투자의 어, 최고 대리죠. 어, 백인엽 대리 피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 신한금융투자 구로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배인엽 대리라고 합니다. 아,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굉장히 어, 얼어있네요.
네. 네.
네.
<laughs> 아, 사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선배님인데요.
<laughs> 네. 네.
저희 같이 투자도 같이 공부도 많이 하는데, 어, 같이 투자하시는 선배님들 중에서 어, 제가 알기로는 어, 영화 타짜에 비유하고 싶은데, 어, 판교에 또 이렇게 아귀 같은 선배님도 있고 노원의 짝귀 같은 선배님, 그리고 강남의 평경장 같은 이렇게 유명하신 선배님들 많은데 제가 먼저 나오게 돼서 조금 예, 실례스럽습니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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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네네.
그, 아직 결혼 안 하셨죠?
아, 네네.
미혼이시죠?
저 미혼입니다.
네. 우리 그 시청자분들 미혼입니다. 나이는 어떻게 실례지만.
아, 저는 올해 팔십칠 년생.
아, 팔십칠 년생. 네, 몇 살인지 저는 잘 감이 없고요.
네네네네.
네, 팔십칠 년생의 미혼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 이 스튜디오에 나와 주신 분 중에 최초의 미혼 남자께서 오셨어요.
아, 제가 그런가요?
네, 최초의 미혼 남자께서 오셔서 아, 너무 영광스럽고, 음, 재미난 시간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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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어, 오늘 이제 이야기해볼 대목은 뭐냐면 지난 구월 십오일 날 어, 그 애플의, 어, 제품 발표가 있었습니다. 보통 같으면 이때 구월 달에 모든 것들이 다 발표가 되죠. 그래서 사실 애플 유저들, 애플 충성층들은 구월이 두근두근 구월입니다. 이날만은 기다린다. 일 년 내 이날만 기다린다. 이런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점점 매니아층이 많아지고 있는데 이번에 결정타는 안 나왔어요. 아쉽게도 역시나 이제 코로나로 인한 어, 공급 사슬의 좀 문제로 인해서 애플 십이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나, 어, 그 건강 기능을 크게 확대한, 어, 애플 와치, 그리고 아주 싼 가격의 애플, 어, 아이패드 에어, 깜짝 놀랄 정도의 낮은 가격에 앱, 어, 아이패드 에어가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음, 이제 다음번에 과연 어떻게 나올 것인가 하는 두근두근함이 있는데요. 어, 그거 한번 어떻게 보셨나요? 제품 나오고 이러는 것들?
네, 이번에 저도 앱, 어떻게 앱등이라고 얘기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저도 젊은 세대다 보니까 애플에 대한 이런 열망이나 감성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사실 기대를 좀 했던 건 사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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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어느 정도 시장에 스포도 되어 있었죠.
음. 그렇죠. 네.
어, 어느 정도. 한 시월 달에 나올 거다 이런 예상은 했는데, 음, 그래도 이 이번 거를 토대로 해서 생각해 본다면 애플이 조금 어느 쪽으로 이제 시장을 나, 방향을 나아가고자 하는 거는 조금 알 수 있지 않았나, 힌트가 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방향을? 네. 네. 팔십칠 년생이 젊다. 굉장히 난해한 이야기가 되네요. 네, 상당히 난해한데 잘 모르겠고요.
<laughs> 네네.
자, 이번에 역시 그 나왔던 것 중에 가장 눈에 띄는 건 라이다 센서.
네네네.
예, 그 다음에 어, 차후에 이제 쓰리디, 음, AR, VR 이것에 대한 그림을 그릴 수 있었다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네. 음, 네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어, 라이다 센서는 아이패드 포부터 어, 이제 채택되기 시작해서 아, 애플에 달리기 시작했는데요.
음흠. 그렇죠. 음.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좀 더 추, 어, 과거로부터 돌아가면 애플이 어, 그 기업들을 인수하는 과정부터 애플이 이 AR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흠. 네. 그렇죠.
사실 이천십오 년부터 보면 거슬러 들러 올라와서 보면 페이스리프트라는 회사를 인수하기 시작하면서 하면서 어, 그 다음에는 어, 이천십육 년에 어, 메타이오 에이알을 인수하기 시작했고요.
음. 음. 네. 예. 네. 네.
올해는 어, 넥스 에이알이라는 그 VR 라이브 회사를 인수했거든요.
네네네.
이런 회사들을 인수하면서 올해 어, 티투에이에이씨라는 팀을 구성해가지고 어, 또 구글, 아, 애플 글라스를 네, 만든다는.
음. 음흠. 네, 지금 사실은, 어, 많은 애플, 좀 거칠게 표현한 애플 충들이 진짜 이 다음번으로 정말 열망하고 있는 게 애플 글라스예요.
네네네네.
애플 글라스가 어떻게 나올 건지 진짜 너무너무 관심이 많은데, 네, 결국은 글라스에 안착하기 전 단계로 AR, 브이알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쵸. 그러니까 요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요 애플 글라스까지 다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한 건 아니고 요런 형태들을 보면 애플이 이제 AR 생태계를 만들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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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아무래도 라이다 센서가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렇다면 저희가 아무래도 라이다 센서가 뭔지 조금 알아야 될 것 같아서 라이다 센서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음흠. 음, 네. 네, 오케이. 라이다 센서에 대해서.
네.
네. 근데 그 참고로, 어, 하나 조금 말씀드리면, 이번에 나왔던 에이 십사 그 바이오닉 칩에서 의외로 전작 대비 씨피유와 지피유의 성능 향상 폭이 크질 않아요.
네. 어,
성능 폭, 향상 폭이 크지 않아서 이거 뭐지 이랬는데 보니까 엔피유의 사이즈가 엄청나게 커졌어요. 과거에 비해서.
음, 네네네.
그래서 엔피유의 성능 향상 폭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지금 얘기가 들려오고 있거든요.
음,
어, 결국 무슨 말이냐면 아, 떡 먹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떡 줄 사람은 떡을 엄청 쌓아놓고 있다는 느낌? 음, 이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음.
무슨 말이냐면 어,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 회사들, 여러 회사들을 인수했잖아요.
네네.
예, 그러니까 뭐 최근에 뭐 넥스트 브이알이라든가 뭐 메타오 AR 뭐 이런 회사들, 여러 회사들을 인수를 해서 등치를 키워놨는데 결국 이걸 지금 터트리려고 준비를 했고, 이번 애플 십이, 파이브지가 시작되는 애플 십이에서 예, 애플이 노리고 있는 어, 숨겨진 비밀 병기는 역시나 AR, 브이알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겠다.
네네. 네. 네.
어, 뭐 이런 의도가 확연히 칩, 에이피 칩, A, 에이 십사 칩에서는 보인 거예요.
네, 그쵸. 음, 음. 아, 역시.
근데 이제 그 기술, 우리 저기 기술 유튜버들은 그 얘기는 안 해.
음.
지금, 지금 아직까지는 이게 하, 이게 완전 소프트웨어적인 거라서 아직 그 하드웨어적인 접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펼쳐질지에 대해서는 얘기는 안 하지만 생각은 하고 깔아놓고 있어야 된다는 거. 근데 이제 그렇죠. 그런 얘기를 하기 전에는 먼저 이제 알아야 될 게 라이다, 라이다부터 한번 얘기해 보시, 보시죠.
음, 음.
네.
네네네. 아, 그래서 라이다 센서가 뭔지 일단 저도 이제 기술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제 설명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제가 최대한 직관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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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보통 라이다 센서 하면 아, 레이다, 라이다 이게 같이 나오거든요.
음. 음흠.
보통 자율주행에 같이 쓰이는데 카메라, 라이다, 레이다 같이 쓰입니다.
네.
그래서 라이다는 우선적으로 사전적 의미는 Light Detection and Ranging 이렇게 해서 빛을 쏴서 감지하고 형상화하는 거.
음. 음, 네. 네. 음흠.
그래서 보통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오브젝트가 있으면 사물을 딱 찍었을 때 어, 색을 이렇게 이제 분석하고 찍은 거를 그대로 받아들이죠.
음. 음흠. 네네.
하지만 라이다 같은 경우에는 빛을 쏘고 그 오브젝트에 빛을 쐈을 때 그 빛이 도달해서 다시 어, 그 도로 오는 데까지 걸리는 걸 측정해서 그걸 형상화해서 쓰리디로
음흠. 예, 예, 예. 네. 어, 그러니까 형상을, 어, 체크하는 거죠.
쓰리디로 이제 예, 예, 나오는 거죠.
예, 예. 입체적인 형상을 체크해.
입체적인 형상.
예, 네.
하지만 이제 색을 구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카메라와 같이 이제 나오는 거죠.
음, 그쵸. 예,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빛이 갔다가 오는 시간을 어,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티오에프라는 개념이 나오는, 같이 나오는 겁니다.
음흠. 음, time of flight.
예, 그렇죠.
네.
Time of Flight.
음.
그래서 보통 카메라 모듈도 티오에프 모듈이 같이 쓰이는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라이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laughs> 헷갈리는 게 티오에프 카메라 하면 라이더라고 생각하고 막 이게 짬뽕이 돼서 쓰여지는데 라이다는 센서고 티오에프는 카메라인 거예요.
네네. 네네. 짬뽕이 될 수 있는데,
맞죠?
네, 그쵸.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근데 티오에프가 제대로 작동을 하려면 라이다 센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게 그러니까 라이다는 말씀드린 대로 카메라는 쏘는 게 필요 없는 거죠. 받는 것만 있으면 되는 거죠.
그치.
근데 우선 라이다부터 설명 다시 드리겠습니다.
예. 응?
Light Detection and Ranging이잖아요.
응, 응,
근데 레이더는 레, 그 Radio Detection and Ranging이에요.
응, 응, 응,
그래서 두 개의 차이점은 어 그게 라디오냐 라이트냐 빛이냐 요 차이일 뿐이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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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대신 공통점은 둘 다 뭘 쏴야 돼요.
응.
쏘고 다시 받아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두 개 다 쐈다가 받는 거기 때문에 티오에프라는 개념이 들어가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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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 개념으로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 그거, 그러니까 일반 카메라와 라이다, 레이더를 같이 알고리즘으로 엮어서 만든 게 티오에프 카메라가 되는 거네요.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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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네네, 그쵸, 그쵸. 이제
아, 아주 좋은 설명이었습니다.
네, 일단 티오에프 카메라, 그래서, 그래서 티오에프라는 개념이 좀 들어가는 거고요.
네. 음, 그냥 티오에프에서 라이다 없는 티오에프는 없는 거네, 그러면은.
네, 그쵸.
네.
제가 이해하기로는 그렇습니다. 예, 티오에프, 그래서 티오에프가 좀 필요한 거고요.
네네. 네.
그래서 뭐 아이폰 십이에 그 티오에프가 좀 필요하다 모듈이 이렇게 좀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네.
일단 그래서 라이다 센서를 그 이용하게 되면 저희가 어, Face 아이디는 다 써보셨잖아요.
음. 네, 네, 네.
Face 아이디를 정면으로 다다다닥 하는 것처럼 그 라이다 스캐닝을 이용하게 되면 우리 거실에 빛을 쪼조조족 써서 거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저희가 입체적으로 원근감을 가지면서 형상화해서 우리 거실을 전, 전반적인 스캐닝을 통해서 쓰리디로 우리 거실을 이렇게 다 제가 핸드폰을 통해서 입체화해서 가지고 있는 거죠.
음. 네. 예. 입체적으로 원근, 어, 원근감을 다 가지면서, 응, 응. 네. 음. 네, 그래서 거기다가 무슨 가구를 갖다가 붙인다던가, 앱, 앱을 통해서 뭐 사람, 인형을 갖다 붙인다던가, 게임을 갖다 붙인다던가 해서 거기서 가- 우리 집 마당에서 실제로 게임하는 것 같이, 아니면 인테리어 하는 것 같이가 가능하다.
그러면 그쵸, 그쵸. 네. 그쵸. 그게 가능한 거죠. 음, 음, 음.
예, 그런 거죠.
네, 그렇죠. 실제 아이패드 포에서는 이케아가 이제 그걸 통해서 어, 가구를 배치하고 실제 질감까지 느낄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구현하고 있는 거죠.
음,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 어, 나중에 이제 좀 더 미래를 좀 내다보면 뭐 나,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 아까도 조금 얘기 드렸지만 구글 글라스와 그것도 라이다가 달리잖아요.
네. 음, 음. 당연히.
그러면 이제 접목해 보면 구글 글라스로 보면 아이폰과 연동되지만 좀 더 편하게 볼 수 있겠죠.
네. 음, 음. 그렇지. AR, 브이알이 딱 뭐 하나 키- 키면 마- 마치 요즘에 우리 이어폰에서 어, 음소거 기능 그 뭐죠?
네. 음, 음, 음. 네.
노이즈 캔슬링 나오는 것처럼 딱 하면 AR, 브이알이 딱 하면서 그 앱이 구동되면서 그냥 바로 보인다 이런 거죠.
네. 네, 네, 그쵸.
네. 그러네.
네.
구글 글라스가 나오기 전에 반드시 자리 잡아야 되는 프로그램 소프트웨어가 AR, 브이알일 수밖에 없는 거네.
그래서 네, 그래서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정말 필요한 거죠.
네.
근데 정말 저는 애플이 정말 무섭다고 생각하는 게, 어, 부점장님께서 말씀, 말씀해 주셨지만 애플은 하드웨어를 팔기 위해 이 서비스를 진짜 만드는 회사지 서비스를 팔기 위해, 아, 하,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는데 <laughs> 바, 거꾸로 어, 서비스를 팔기 위해 하드웨어를 만드는 회사지 하드웨어를 팔기 위해 서비스를 만드는 회사가 정말 아니라는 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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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비스를 팔, 서비스를 팔기 위해 하드웨어를 만든다. 네. 네, 네. 아니야, 둘 다 팔아. 네.
어, 둘, 둘, 둘 다일 수도 있죠.
네, 네.
저는 정말 놀라운 상상을 한 게 뭐냐면 이게 포켓몬고의 좀 더 진화된 버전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 라이다를 가지고 센서를 가지고 있는 아이폰이 정말 많이 보급되면 사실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제일 많이 출하된 스마트폰이 아이폰 일레븐이잖아요.
예. 그렇겠죠. 어. 어. 네. 음흠. 그렇죠.
근데 이거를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쫙 늘려보면 전 세계에서 아이폰이 차지하는 비중이 열 개가 넘, 아, 다섯 개가 넘어가요.
음흠. 음흠. 음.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일부터 십일까지. 그렇죠. 네.
그러면 이게 엄청난 양인데 나중에는 이제 라이다 센서 스캐닝이 가능한 아이폰이 엄청 많이 풀리잖아요.
음. 네.
그러면 그 정보들이 다 아이폰 지도, 그러니까 AR 전용 지도에 그 매핑이 다 들어가게 되면 보물찾기나 이런 것처럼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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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애플이 지정한 장소에 특정한 아이콘이나 이런 것들을 심어 놓는 거예요.
음. 음흠. 음.
애플이.
음흠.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뉴욕 타임스퀘어에 갔는데 애플만의 이모티콘이 막 빵 떠, 뜬다든지, 근데 내가 글라스를 쓰고 있는데 그게 보여.
음. 음흠.
아니면 내가 누군가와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사진을 찍는데 옆에 뭔가 빵 터져.
음.
그게 실제 구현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 애플 써야만 그게 엄청난 큰 메리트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음. 네.
나중에는 뭐 지하철을 갔는데 팝업 뭐 광고가 뜬다든지 그런 것들을 우리 영화에서만 봤었던 게 쓰고 있을 때, 어떤 장소에 갔을 때,
음흠. 애플 글라스를 쓰고 있을 때, 쓰고 있을 때 그걸 가지고 어, 완전한 구독 경제로 우리를 끌어잡아당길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쵸.
네, 음, 음,
그쵸, 그쵸. 그게 이제 뭐 클라이밍 게임까지도 이제 넘어갈 수 있는 거고, 예, 아, 클라우드 게임까지도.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볼 때는 어, 단순히 이제 지금은 파이브지를 통해서 어, 하나의 이제 뭐 라이다 이 센서가 달린 핸드폰의 출시라고 보여지는 작은 사건일 수 있지만 이 큰 빅 무브가 될 수 있는 사건 중에 하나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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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수 있는 사건이다.
음, 음, 좀 이해가 됩니다. 네, 네, 충분히 이해가 되는 얘기고, 그러니까 예, 음, 글라스까지, 글라스가 그동안에 있었던 기기하고는 차원이 다른 가장 강력한 웨어러블 기기가 될 것이다.
음, 음, 음.
그리고 기존의 웨어러블로 준비가 되었던 워치, 그 다음에 그 이어폰까지 합쳐진 어, totally한, 진짜 본격적인 우리가 느끼기에 진정한 웨어러블로 만들어지는데, 그 웨어러블을, 하, 웨어러블이나 하드웨어를 장착하기 위해, 그러니까 어, 뭐랄까, 안착시키기 위해서, 자리 잡게 하기 위해서 어, 사전에 필요한 소프트웨어로 AR, 브이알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다.
네, 그쵸. 음, 음, 음. 네, 그쵸. 음,
그리고 뭐 이것까지는 조금 무리인 것 같은데 듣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쵸. 음,
그걸 조금 더 확장해서 향후에 본다면 이 AR, 아니, 그러니까 이 그 글라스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만약에 지도를 지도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다면 엄청난 거네. 한 방에 다 뒤집을 수 있네.
그쵸. 이건 정말 대단한 거죠.
네, 근데 이제 데이터 양이 감당이 안 되겠네.
음,
데이터 양이 감당이 안 되는데, 근데 최근에 아주 재밌었던 뉴스 중에 하나가 지금 이번 그 애플 구월 십오일 발표에도 얘기했지만 끊임없이 신재생 에너지를 쓰겠다는 얘기를 해요.
음.
어, 그리고 환경 보호를 위해서 우리는 그 콘센트 같은 거 안 주겠다고 해요.
네. 음. 네, <laughs> 맞아요. 그거, 그거.
나는 속으로 그럼 난 따로 사야 되는데 이게 무슨 환경 보호야, 따로 사야 되는데 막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어 근데 그렇게 자꾸 그 나가는 이유, 아, 나가면서 하나 발표했던 게 있어요.
음. 네네. 음, 음,
애플이 신재생 에너지 발전을 육십사 기가까지 깔겠다고.
음,
그래서 그것도 잘못된 수치라고 우리 그 함께 하는 안피비께서 그 얘기를 갖고 와서 이거 잘못된 걸걸, 육십사 기가는 원자력 발전소가 거의 삼십 기가, 삼십 기 이상이 있는 게 육십사 기가인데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했는데, 하여튼 어, 만약에 데이터는 이꼬로 제가 판단할 땐 전력이기 때문에 데이터를 그렇게 많이 수집할 정말 미래 전략을 가지고 있다면 육십사 기가가 틀린 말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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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네.
좀 딱 진짜 대단한 타이밍도 사실 저희가 생각해 보면 과거에 한 이, 삼 년 전에도 구글이 먼저 시도했던 거잖아요.
예. 음흠.
구글 글라스나 뭐 이런 것들도.
음, 음. 네.
근데 타이밍적으로나 이런 걸 보면 애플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이게 제가 좀 공부해 보니까 이 뇌가 시각 정보를 해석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백분의 일 초라 그러더라고요.
예. 음흠. 음. 네네.
근데 포지는 백분의 삼 초 정도의 시간이다 그러는데 파이브지는 천분의 일 초의 시간이 딱 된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뇌가 생각하기 전에 먼저 보여, 데이터를 보여줄 수도 있다?
그쵸. 그러니까 뭐 브이알이나 에이알이 딱 자리 잡으려면 딱 파이브지가 정통적으로 딱 깔려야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전에 뭐 브이알이나 AR 기기들이 있긴 했지만 뭐 사람들이 불편함을 느꼈던 게 멀미가 난다, 어지럼증이 난다 했던 게 사실상 과학적으로도 포지의 환경에서는 이게 백분의 삼 초다 보니까 뇌가 시각 그 정보를 처리하는 데는 백분의 일 초, 이 조금의 갭차가 좀 있었던 거죠.
그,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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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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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사람들이 쓰기에는 무리가 없지만 조금의 뇌나 뭐 울렁증이나 이런 걸 느꼈던 거는 과학적으로도 맞긴 한 거였죠.
네. 네. 어, 그, 그러니까 너무나 긴, 어, 텀이 안 맞았다.
예. 음, 음.
내가 이, 인식하는 그 텀과, 네, 그 얘기죠.
네네. 네.
네.
그리고 뭐 경량화된 뭐 장, 기기들도 나오긴 했는데 사실 그 기기들이 뭐 최근에도 브이알 글라스라는 이름으로 나오는 기기들이 있긴 하지만 그걸 쓰고 밖에 나가서 사람들을 대면하기가 살짝 조금 네네네, 그쵸.
네. 음흠. 네. 음흠. 외계인이지. 그 VR 기기 쓰고 길거리 나가면 외계인 되지, 그것은.
네.
네.
근데 이게 애플만의 감성으로 해서 되게 심플하게 나오면
음. 음. 음, 네.
좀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예, 거기다가 카메라도 없으니까 사생활 보호의 문제도 딱 없앨 수 있고 라이다 센서만 딱 달고 나오면 네, 문제가 없겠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어찌, 음, 네, 네. 음, 네. 예.
네.
네, 네.
아, 이제 그러니까 사실은 이번이 되게 어려운 게 뭐냐면 AR, 브이알이 현실 세계에서 만나보지 못한 영역이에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풀릴지 얘네들이 지금 무슨 꿍꿍이를 가지고 있는지가 좀 이해가 안 돼.
음, 음, 네, 그렇죠.
어, 잘 상, 판단이 잘 안, 다른 거는 그냥 판단이 쉽, 쉽게, 쉽게 됐었는데 이번 건 왜 여기다 이렇게 많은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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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 실제로 어, 갤럭시 에스 이십에서 음. 라이다 센서 달린 카메라가 있었지 않습니까?
음.
거의 안 쓰잖아요.
그렇죠. 예.
거의 안 써서 이제 없어지는 추, <laughs> 다시 없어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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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놨다가 없어지는 추세 정도예요. 그만큼 없는데 얘네는 그럼 어, 도대체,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회사를 인수를 했고 어, 어떤 빅피처를 가지고 지금 운행, 진행 중에 있다면 이 다음에 어, 항상 애플이 그랬듯이 어떤 기술적 개척자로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줄 가능성은 어, 가능성을 열어놓고 지켜봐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다시 한번 듭니다.
음. 그러니까 애플이 하면 뭔가 좀 다르다. 뭐 요게 뭐 그게 조금 뭐 저희가 가지는 선입견일 수도 있지만 한번 지켜볼 만하다 이런 이유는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뭐 인수했던 회사들이 회사들이 가진 기술을 이 년 내에는 뭔가 구현하는 게 또 애플의 특징이다 보니까 네.
예. 네. 네.
그래서 만약 이거를 투자에 뭐 조금 접목해서 저희가 살펴본다 하면 아무래도 저희가 계속 라이다 얘기를 했었으니까 라이다 기업들도 좀 눈여겨보면 그게 생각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음, 그 테슬라 오너인 앨런 머스크도 이게 뭐 라이다 관련해서 얘기를 많이 했더라고요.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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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동안에는 안 쓴다고 계속 얘기했었죠.
네네네네.
네.
그래서 보통 자율주행에서도 라이다 관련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지금까지의 그 자율주행 단계가 이 점 오 단계, 삼 단계까지 나왔잖아요.
음. 음. 네.
거기까지는 이제 카메라랑 레이더 두 개가 많이 쓰였는데 그 이제 결정적으로 레이더랑 라이다를 구분 짓는 것 중에 하나가 라이다, 아, 레이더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멈춰 있는 물체를 감지를 잘 못한대요.
음흠. 음. 네. 네.
그래서 이 점 오 단계, 삼 단계 이 자율주행에 사고 나는 것들의 대부분이 멈춰 있는 물체에 이제 차가 와서 부딪히는 것들.
음. 음흠. 지난번에 대만인가에서 그 누워있는 그, 그게 고속도로에 누워있을 줄 몰랐지.
네네.
그 트럭이 누워있는 걸 그냥 갖다 박았죠.
네네. 네네네.
예.
그래서 그 자율주행 그 업계에서 이걸 이제 Dead Deer Question, 그러니까 죽어 있는 사슴에 대한 딜레마 문제 뭐 이렇게 얘기한다 그러더라고요.
예. 음. 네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해결할 수 있는 게 이제 라이다다.
음. 네.
요런 얘기를 하다 그러더라고요. 저희가 자율주행 표를 보면 사, 오 단계까지 완성하는 단계가 있는데 요걸 다 채우려면 결국 라이다가 필요하다.
네네. 음. 네. 예, 예.
근데 라이다의 단가는 계속 떨어지고 있으니까 그 라이다 이쪽 이제 요거를 이제 관심 깊게 보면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흠. 음흠. 음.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뭐 앨런 머스크의 주요한 그 운영, 경영 운- 모토 중에 하나는 싸게, 더 싸게, 저렴하게, 그래도 빨리 대중화 이거였으니까 라이다는 쓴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었는데 실제로 지금처럼 라이다 칩 가격이 이렇게 급속하게 떨어져서 폰에 달릴 정도, 그래서 폰에 달려서 대량 생산 시스템에 오면 칩이라는 건 그렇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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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이렇게 웨이퍼에다 칩을 실, 이렇게 만들기 시작하는 순간 칩 가격은 정말 기하급수 수준으로 떨어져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어, 막 수십 분의 일 토막이 나버려요, 가격이. 어, 그렇게 떨어지는데, 그렇게 되면은 뭐 앨런 머스크도 굳이 라이다 센서 안 써 이렇게 말할 이유는 없어지겠죠.
네,
레이더 가격하고 큰 차이가 안 나는 수준? 뭐 이렇게 된다면 충분히 뭐 그거 몇 개 달아가지고 안전성을 높여준다면 가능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음, 실제로 우리가 그 라이다라든가 뭐 이런 그 어, 새로운 흐름들에서 가장 가까이 와 있는 건 AR, 브이알이에요.
네, 네,
아까 글라스에서도 얘기했듯이.
음, 음, 음.
자, 그러면 AR, 브이알의 생태계가 과연 어떻게 펼쳐질까요? 지금은 거의 대부분 게임 아닌가요?
음. 네, 그쵸. 지금 애플이 일단 주도해서 시장 분위기가 이렇게 확 몰린다 그러면 아무래도 우리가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게임이 제일 빠르겠죠.
네. 음흠. 네. 음, 음,
게임이나 지금 잠깐 말씀드렸지만 뭐 이케아나 뭐 알리바바 이런 업체들이 가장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게 그런 AR 앱을 통한 쇼핑이나 이런 것들 저희 가, 가까이서 뭐 아까도 말씀드린 그 집 전체를 스캐닝한 다음에 집안에서 가구 배치나 이런 것들, 그 외에는 뭐 포켓몬고 아까 말씀 같이 했는데 그런 것처럼 브이알 게임들이 네네
음. 네. 음흠. 음흠. 음. 네. 어, 그러네. 아, 저 이게 갑자기 옛날에는 상상도 못한 일인데 갑자기 듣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드네. 그 저기 브이알 기기, 그걸 브이알 기기죠, 브이알 기기. 예, 눈에 차는 거.
네네네.
그거를 끼고 온라인 쇼핑을 하면 되네.
그냥 온라인 쇼핑 뭐 바로 할 수 있죠.
오프라인처럼.
네, 오프라인처럼.
어, 오프라인처럼 그 클릭 클릭하면서 막 코너를 돌아가면서 막 이렇게 거기 현장하고 똑같은 모양 해가지고 딱 집으면 내 이렇게 해서 손을 딱 집으면 그 물건이 쏙 들어오고 장바구니로 쏙 들어오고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음, 음. 네, 네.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사실상 지금 포스트 코로나 시대 때는 매장을 가거나 이런 게 불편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게 오히려 좀 더 각광받고 있는 거죠.
예, 음, 네. 아,
그래서 뭐 이케아 매장을 실제로 안 가도 그걸 가구 같은 거를 집안에 배치해서 아 이게 진짜 우리 집에 어울리는지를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이런 거지.
네.
딱 온라인 스토어 딱 들어가서 딱 보다가 가구가 마음에 드는 게 있어. 그럼 띵 누르면 우리 집 딱. 그래서 딱 눌러서 쫙 누르면 그 가구가 와. <laughs> 이렇게 하면 다시 없어져. 이런 게 가능하다는 얘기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질감까지도 확인할 수 있고.
어, 그러니까 아주 엉뚱한 건 아니구나.
네.
VR, 에이알이 처음에는 어, 뭐 이상한 건 뭐 하- 이상한 거나 하고 막 그래서 이상해.
네. 음.
그래서 생각도 안 했는데, 아, 네.
음.
새로운 생각, 진짜 온라인 스토어를 생각하니까 훨씬 더 한 걸음 앞으로 나갈 수 있게 되는 거가 맞는 것 같으네요.
네. 제가 볼 때 그 이상함을 없애주는 역할을 어, 애플이 해주지 않을까.
네. 네네.
조금 우리한테 익숙함과 친숙함을 주는 역할을, 그 역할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그럼 무게가 좀 가벼워져야 될 것 같은데 그 현실화 되고 있습니까? 옛날에 너무 무거웠잖아요. 뭐 헬멧 쓰고 있는 것처럼.
네네, 그쵸. 옛날에 지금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현실과의 접목, 그게 이제 아이알인데, 그거는 이제 애플이 어느 정도 풀어줄 것 같고, 그리고 좀 매니악한 우리 일반 세대들, 그리고 게임을 좋아하는 세대들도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런 친구들은 이제 브이알을 많이 쓰는데, 브이알은 이제 완전 버추얼하게 들어가서 즐기는 그 게임의 영역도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런 거는 올해 삼월에 또 유명한 명작이 나왔는데, 그게 하프라이프라고 해서 그 게임이 있어요.
예. 어허.
그것도 아시는 분은 아는데, 그게 십오만 개가 완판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어. 네. 게임이 음, 뭐 쉽게 말하면 게임 씨디가 십오만 개 팔렸다 이 말이죠?
게임인데. 네, 근데 그게 이제 자체 브이알 세트로 딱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네. 음.
근데 그게 그 천육백 불 정도 제가 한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근데 그 정도 가격에 십오만 개면 제가 볼 때는 어, 게임 업계에서는 어마어마한 수치다.
아, 그러니까 하드웨어하고 소프트웨어까지 합쳐서. 음. 네, 네, 네.
그리고 그게 완성도가 정말 뛰어나가지고 몇몇 이 리뷰 하시는 분들은 올해 고티상을 받을 만하다 뭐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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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고티상이라는 거는 올해의 게임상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건데, 그 정도로 이제 브이알, 이 브이알 게임의 완성도도 이렇게 올라왔다.
네, 네. 네. 에, 에. 네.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브이알 기기의 이 무게성, 이거는 이제 어느 정도까지 왔느냐.
네. 음. 네.
초기 브이알 게임이, 브이알 게임 기기가 무게가 한 사백 그램 정도 됐거든요.
네. 사백 그램, 책 한 권 반. 네.
네네. 근데 최근에는 이제 팔십팔 그램까지 경량화가 됐다 그러더라고요.
팔십팔 그램. 예.
그리고 그 페이스북의 자회사 있잖아요. 그 오큘러스라고 있는데, 오큘러스에서는 최근에 이제 오큘러스 리프트라고 우리나라에는 정식 발매는 안 됐는데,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휴대성도 굉장히 좋아가지고, 네, 들고 다니기에도 뭐 여행용 가방에도 넣어가서 이렇게 원만 이렇게 쑥 그리면 그 안에서 내가 쓰고 충분히 게임을 즐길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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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흠. 네.
그래서 뭐 그런 것도 확인해 보시면, 네.
예, 네, 네. 아, 점점 이렇게 이제 우리 백인엽 음, 대리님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상상력이 이제 발동이 되는군요.
음.
이제 상상이 되기 시작합니다.
네.
오늘 여러 가지 단초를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어, 저는 지금 <laughs> 제가 상상력이 막 발동이 돼가지고, 아, 그러네.
음. <laughs> 네.
그러면 앞으로, 아, 그렇게 웨어러블을 실현하겠군요.
음.
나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어, VR, 에이알을 일단 장착을 시켜놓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글라스를 도입해서 글라스에서 휴대폰을 하는 거지.
네.
그쵸. 글라스 내에서 이제 디스플레이 화면을 보면, 네, 보, 보면서.
어, 손 들고 손도 아파 막 이렇게 아우 엘보와 이거 힘들어 이런 걸 그냥 쓰고 이렇게 거기서 다 보는 거죠.
네. 네, 그쵸.
네, 그렇게.
그리고 이게 여기 이쪽에 아마 달릴 것 같은데 여기에 라이다 센서가 있으니까 이 제스처로 이걸 넘길 수 있는 거죠.
네. 네.
뭐 만약에 이게 애플 글라스다 그러면 제스처로 이렇게 넘길 수 있는 거죠.
음. 아, 그렇지. 그럼 라이다를 해줘야지.
네.
예를 들어서 그냥 평면적인 찍는 게 아니고 입체적으로 찍어주면 훨씬 더 다양한 해, 손짝, 손 동작 해석이 어, 가능하게 되는 거네.
네. 네네. 손 동작으로, 네, 손 동작 해석이 가능하니까 이게 작동이 되는 거죠.
예.
카메라가 없어도.
아, 네, 네, 네.
네.
확실히 이게 젊은 분하고 얘기를 하니까, 어, 게임 많이 해본 젊은 분하고 게임, 게임 좋아하시죠?
네. <laughs> 아, 네네. 지- 저 집에도 이제 브이알 기기가 있어서 브이알 기기로 이제 비트 세이버라는 춤 게임도 있거든요.
네. 음.
그런 것도 많이 하고 하는데.
어, 네. 브이알을 쓰고 춤을 춘다고?
네, 그쵸. 이게 다음에 한번 제가 초대해가지고 영상 꼭, 네.
네. 그럼 옆에서 보면 정말 웃기겠네요. <laughs> 네. <laughs> 옆에서 보면 정말 재밌겠어. 아, 네.
제가 다음에 꼭 영상 찍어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꼭 실버 버튼 받으면 제가, 네, 영상으로 꼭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이게, 이게 확실히 이게 실생활을 브이알, 에이알을 직접 해보신 분이라서 여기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이 상당히 남다르신 것 같아요.
네.
우리, 어, 사실은 뭐 저보다 윗세대 분들은 <laughs> 에이알이라는 단어가 뭐, 브이알이라는 단어가 뭔지도 모르겠고, 어, 어, 그 다음에 그 뭐 그거를 뭐 어떻게 참 뭐가 되는지 상상도 안 가는데 이미 경험을 하고 계시니까 한 단계 더 빨리 이렇게 상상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 투자자분들은 꼭 하셔야 되는 작업 중에 하나가 내가 현장에서 만난 것들이 어떻게 투자로 연결되는지 이런 고민은 반드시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네. 음, 음.
지금 백인엽 대리가 여기 와서 브이알, 에이알 얘기를 하는 이유는 자기가 경험을 했고, 아, 이것이 시장성이 있구나 라고 느꼈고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얘기해주고 싶기 때문에 어, 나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텔레비전에 나오는 건 처음이지.
네, 처음에 사실 너무 떨리고 그래가지고 처음에 엄청 얼어 있었는데 지금 조금 풀린 것 같아요.
네. 네.
어, 너무 떨려가지고.
아, 네, 네. 자, 이상 우리 그 저희 신한금융투자에서 가장 촉망받는 어, 백인엽 피비와 자리, 그래서 어, 애플의 구일오 어, 그 공개 발표회 이후에 어, 벌어질 생태계가 어떤 것인가, 특별히 에이알과 브이알 그리고 글라스를 중심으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